예를 들어서 본인이 평소에 먹지도 않던 음식을 마구 먹으면은 그거 좀 의심해봐야겠네요.
음. 어, 당연하지요. 평소에 내가 이, 어, 나는 정말 라면을 싫어했어. 근데 어느 날부터 보니까 내가 라면을 환장을 하고 먹어.
네.
삼시세끼 라면이야. 그러면 그때 조금 의심을 해봐야죠.
선생님, 저 선생님과 촬영하면서 귀신 이야기도 굉장히 많이 여쭤봤던 것 같긴 하거든요.
네. 네. 네.
이번 시간이 귀신이 가장 많이 활동하는 장소와 시간 한번 여쭤보려고 하는데 언제일까요?
네. 귀신들이 좋아하는 장소는 좀 어두운 것을 좋아하죠.
음,
음, 어두운 것도 좋아하고, 그리고 이제 음습하고 음한 곳, 음의 기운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왜 기가 세서 저거는 뭐 귀신도 뭐, 뭐 안 건드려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네.
음, 좀 기가 세서 뭐, 뭐 상문도 안 타, 뭐 이런, 이런 우스갯소리를 이제 많이 하시는데 틀린 소리는 아닙니다. 한마디로 기가 세다는 거는 우리가 음과 양이 있죠. 음, 양의 기운이 많은 사람이에요. 어, 양의 기운이 많은 사람들은 기가 세 보입니다.
음,
예, 기가 세 보이고, 또 귀신은 음의 기운이기 때문에 양의 기운을 싫어하겠죠. 어, 서로 상충이니까, 어, 상이니까. 그래서 그 귀신들이 가장 싫어하는 사람들은 또, 어, 이런 기센 사람들. 범하질 못해요. 기가 세다 함은 내 중심이 확고하고 항상 자신이 있고 용감하고 내 의지가 정말 분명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귀신도 싫어해요. 가도 건드려도, 어, 뭐 피 한 방울 안 나고, 어, 모르고, 또 건드려도 내가 침범할 공간이 없어요. 건드릴 공간도 없고. 그래서 귀신이 음의 기운이기 때문에 음한 장소, 좀 어둡고 노래방도 좀 어둡고 나이트. 실제로 노래방 이런 데 가면 귀신 노래도 부르기도 해요.
아, 그래요?
음, 살아생전에 내가 노래를 좋아했던 귀신이다 그럼 노래방 찾아가서 노래도 하고, 아, 난 나이트 가서 놀기 좋아했었어. 그럼 나이트 가서 춤도 추고도 하고. 어둡잖아요. 또 그들이 좋아했던 그런 장소니까. 살아생전에 내가 좋아했던 장소, 아, 나는 절이 좋았어. 그럼 절에 가요. 예를 들어서 이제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근데 얘가 아니라 분명히 제가 이제 봤기 때문에, 봤기 때문에 아, 그러고 있더라. 아, 실제로 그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병원에 또 장례식장 붙어 있는 병원이나 뭐, 어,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이나 이런 곳들 사자가 많죠.
어, 시커먼 그림자가 막 수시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냥 뭐 죽은 귀신들이 좋죠. 먹을 게 많은 그런 장소기 때문에. 또 귀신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거는 먹는 거. 먹는다고 해서 막 이렇게 뭐 먹고 뭐 이런 것보다도 이제 그 기운을 먹는 거예요. 음식마다 각자 갖고 있는 기운들이 다르잖아요. 고기는 고기만의 기운이 다르고, 또 나물은 또 나물대로 기운이 다르고, 쌀은 그 쌀의 기운이 또 다르고. 그래서 본인들이 좋아하고 채워야 되는 그런 음식이 있는 곳에 가서 그것을 이제 채우기도 하고, 음, 그렇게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본인이 평소에 먹지도 않던 음식을 마구 먹으면은 그거 좀 의심해봐야겠네요.
음. 어, 당연하지요. 평소에 내가 이, 어, 나는 정말 라면을 싫어했어. 근데 어느 날부터 내가 라면을 환장을 하고 먹어.
네.
삼시세끼 라면이야. 그러면 그때 조금 의심을 해봐야죠. 어, 그렇게 입맛이 변할 수는 없어요.
음.
어, 사람 입맛이라는 게 그렇게 변하지는 않습니다. 어, 그래서 내가 좋아하지 않는, 그리고 귀신들 중에서는 가장 흔한 귀신이 성을 좋아하고 성을 밝히는 그런 귀신들.
음. 어.
제일 낮은 부류의 귀신들이죠. 그리고 배고픈 귀신들. 그리고 제일 못됐죠. 남자 여자 사이에 갈라놓는 거. 이간질시키고 괜히 이상하게 오늘 여자친구를 만났는데 꼴도 보기 싫어.
네.
응.
네.
전에는 정말 이뻐서 보고 싶어서 만났는데 이상하게 꼴 보기 싫어. 그래서 일찍 헤어졌어요. 아, 이상하게 싫어져요. 이거는 분명히 그 집 조상에서, 아, 내지는 음, 다른 쪽에서 연관이, 꼭 귀신은 연이 되어야 오지 연관이 없는 귀신이 오지는 않습니다. 음, 그런 귀신이 음, 서로 남녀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해가를 놓는 거예요. 해코지하는 거예요. 네, 젊은 청춘에 시집 못 가고 장가 못 간 총각은 몽달기라 그러고 여자는 호국이라 그래요.
음. 네.
그 각시 귀신들이 자꾸 그렇게 음, 짜증을 내게 하고 꼴보기 싫게 만들고 화나게 하고 분노하게 만들고 이런 기운을 먹고 사는 귀신들이에요. 그래서 분명히 이유가 어떤 일이든지 다 이유가 있다. 어, 원인을 있고 해결할 방법도 있습니다. 음.
귀신도 낮에 활동 많이 할까요?
어, 분명 귀신이라 그래서 뭐 우리 집엔 귀신이 없었는데 다 있어요. 어느 장소에든 다 있습니다. 있는데 낮에 활동하는 것보다는 이제 밤에 활동하는 게 그들한테는 더 편하고, 어, 그렇죠.
그럼 거의 대부분의 귀신은 좀 음하고.
네, 어둡고 음습하고 이런 기운을 그런 더 왕성하게 활동을 많이 하죠.
그런데 잘못 가면 진짜 씌일 수도 있겠네요. 일반인들도.
그래서 폐가 가잖아요. 폐가.
네.
폐가 같은 데 가지 마세요. 그런 데를 왜 갑니까? 잘못 가면 이 영매 체질을 갖고 있다거나 어떤 신의 가물이신 분들, 기운이 좀 허하신 분들도 이런 데 폐가 잘못 갔다가 오히려 되려 뒤집어 씌워가지고, 음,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뒤집어 씌워서 찾아와서 그거를 해결을 하면 되는데 그렇게 뒤집어 씌웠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지내시는 분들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하는 일이 안 돼. 내가 잘 됐던 장사도 안 돼. 어, 잘 됐던 사업도 이상하게 안 돼. 이상하게 꼬여가.
네.
어, 이런 분들. 그렇게 뭐 폐가나 이런 데 일부러 찾아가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저는 정말 반대입니다. 네.
음, 감사합니다.
위험해요. 네.